오늘따라 제가 흐릿하게 보이죠? 김호랭이 멍청하게 저를 안 찍어놔서 오늘은 이렇게 갑니다. 아니, 내가 일부러 까먹었나? 겁나 실수했다고 궁시렁거리네. 에휴, 뭔가 이스펙타클한 일이 안 일어날까? 주저 좀 빵빵 터지게 뭐 안 떨어지나? 그래, 진짜 내가 맨날 기도하면서 사는데 뭐 하나 정도는 떨어지겠지. 그렇다고 이딴 걸 보내면 어떡해요, 신님! 부탁만 들어주면 터지지 않을 걸세. 지금 감히 저를 협박하는 겁니까? 찔끔한 것들이 썩 나가지 못해? 흔적도 없이 연구소가 또 사라지면 자네 멘탈이 우주로 갈 듯한데 우리가 부탁하는 실험 하나만 도와주면 돼. 그럼 앞으로 크리퍼들이 널 건드리지 못하게 해줘. 테러리스트 따위들한테 협상 같은 거 할 것 같음? 차라리 연구소 말고 날. 그럼 바로 시험 시작하도록 하죠. 예. 겁나 폭발력 쩔로 두 배로 빨리 터짐. 자, 그럼 바로 스타트함요. 오, 안 터지고 성공했네? 근데 진짜 위험해 보이네. 하지만 위험해 보여도 확인한 걸 해야지. 지금 기분이 어떤가, 크리퍼씨? 오케이, 오케이. 그 전에 상태를 보기 위해 가까이서 관찰 좀 함.
In their tongue is Dovahkiin, Dragon Ball.